네, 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외고 진학을 꿈꾸는 여러분들께 서울권 외고, 경기권 외고 우리 전형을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지 좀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카이입시교육의 유재혁 연구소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지금 이제 11월 1일부터 여러분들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뭐 굉장히 좀 긴장도 많이 되실 거고 이제 좀 준비를 뭐 잘 해 오셨겠지만은 지금이 제일 중요하죠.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이고, 그래서 뭐 많이들 알아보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 지금 뭐 일단 다른 거보다도 외고 진학에 있어서 이 과정 자체가 여러분들 나중에 생각해 보시면은 굉장히 좀 기억이 많이 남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한다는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처음 겪어보는 이제 그런 좀 큰 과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긴장이 많이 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외고 진학은 이제 거의 대부분의 외고 졸업생들이 하는 얘기고 후배들이 하는 얘기고 여러분들의 선배님들이 하는 얘기인데 외고 졸업 후에도 그 학교에서의 어떤 생활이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의외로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실 때 좀 실감을 못할 수 있는데 졸업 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외고 진학을 꼭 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좀 마인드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에 나중에 여러분들 그 뭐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뭐 그 준비하는 그 과정부터 해서 여러분들 졸업 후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결과가 좋아야 된다, 꼭 진학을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항상 이제 모든 외고 졸업생들, 대부분의 외고 졸업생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거라는 거. 대신에 긴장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합격자 수가 입증하는 컨설팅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더니 이제 합격 가능성이 극대화되더라. 이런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지원하실 수 있게 저희가 도움을 드릴 것이고 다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강의는 지금 뭐 현장 강의, 실시간 강의 다 이제 화상 강의까지 이제 우리 다 포함해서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방식도 뭐 1대1형, 분임형, 시뮬레이션 이게 뭐 섞일 수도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본인에게 가장 맞는 방식으로 이제 우리 컨설턴트 선생님들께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맞춤형 컨설팅. 상황이 조금씩 달라요. 학생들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할 거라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자기소개서 쓰는 것부터 해서 면접까지 이게 좀 유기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보통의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좀 이렇게 오류에 빠지는 게 자기소개서랑 면접을 동일시해가지고 이제 좀 오류에 빠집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면접을 한다라는 거는 분명히 자기소개서에서 안 끝난다는 얘기예요. 예, 면접을 별도로 한다는 것 자체가 자기소개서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거를 위해서는 자기소개서부터를 잘 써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쓸 때 여러분들이 그냥 자기소개서 무작정 이렇게 바로 작성을 시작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 과정 전부터 이 생기부 기반에서 자기의 어떤 라이프 스토리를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소개서 쓰고, 그래야지 그 이후에 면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거기에 맞춰서 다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굉장히 좀 강조하는 내용인데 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실감을 잘 못하죠, 보통의 경우에. 그래서 면접도 마찬가지예요. 면접 예상 질문을 외우고 이런 방식으로 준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게 하나의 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라이프 스토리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일단 뭐 각각의 어떤 학교에 맞춰서 여러분들 또 개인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자, 요거는 이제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진행하는 어떤 그 프로세스, 일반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학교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지고 스타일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개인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 자, 일단 그 실제로 해보니까 이제 한 대략적인 어떤 플랜을 세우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진행을 했을 때 6회 정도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해보니까 상당히 좀 마무리가 좀 정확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한 6회 정도, 그 정도가 맞아가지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좀 프로세스를 만들어낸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소개서 면접까지 완성하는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컨설팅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회차부터 한번 좀 살펴보시면은 이게 제일 되게 중요해요. 예. 자기의 워크시트, 요 작업, 인생 타임라인. 요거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잘 실감을 못하죠. 바로 자기소개서 쓰면 안 되고 이거부터 해야 돼요. 타임라인부터 작성을 해야 돼요. 이제 과거에 있었던 일들, 그 다음에 타임라인이라고 하니까 뭐 과거에 있었던 일만 얘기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의 생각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 미래 계획 이런 거 다 이제 경험들도 정리를 해봐야 되고, 이거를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기소개서에 쓰는 내용보다 더 많은 컨텐츠들이 처음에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나중에 면접까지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바로 자기소개서 작성부터 들어가면은 나머지 경험들이 다 묻혀버리죠. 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요 처음 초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기부를 분석을 해서 자기소개서를 이제 좀씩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이거는 초안이고 여기서는 뭐 어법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도 안 따져요. 그냥 내용을 여러분들이 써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뭐 분량도 생각 안 하고요. 예, 그냥 쭉 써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내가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지, 지금 생각은 무엇인지, 계획은 무엇인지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는 어려운 작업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피드백을 이제 반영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완성본을 만들어 보는 거죠. 질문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 보는데 요거는 예시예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차원이지 이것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예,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오해를 빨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이죠. 실제로는 예상 질문을 잔뜩 만들면은 그 중에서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암기식으로 해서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승산이 없는 게 암기를 다 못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암기할 수 있는 거는 자기소개, 지원 동기 요 정도예요. 그것도 이제 암기라고 하기보다는 충분히 숙지를 반복해서 함으로써 체화시킨다. 요런 차원이지 암기하듯이 이렇게 여러분들 뭐 대본 외우듯이 그렇게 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대비가 안 됩니다. 예. 성공률이 높지가 않아요. 예, 그게. 한 번 말이 꼬이면은 그 뭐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추천해 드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충분히 숙지하는 질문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질문들은 여러분들의 어떤 삶, life story, timeline이 좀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4회차 때는 이제 자기소개서 이제 정리를 해야죠. 여기서는 이제 최종본을 만들어서 이제 핵심 질문도 리스트를 만들어 보고, 그쵸? 핵심 답을 작성해 보고, 요거는 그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나올 수 있는 내용들, 대략의 내용들을 정리를 한다는 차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뭐 암기를 한다 이런 거보다도 자연스럽게 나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리허설을 실시한다, 이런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면접으로 자연스럽게 전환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모의 면접도 해봐야 되고 피드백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추가 답변 이런 거 있잖아요. 심화 질문, 추가 질문 이런 것도 대비를 해보고 반복해서 연습을 함으로써 본인이 답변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본인의 이야기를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종합 리포트를 만듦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왔고 남은 시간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지 그런 것도 정리하는 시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복해서 이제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질문이라 그래서 뭐 여러분들 예상 질문 리스트 잔뜩 뽑아서 외운다, 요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스스로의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거고, 이런 뭐 디테일한 거는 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중요하다고 하기보다는 이게 뭐 이걸로 승부를 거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영역을 이제 그런 요소들을 이제 제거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것들도 진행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면접의 일반적인 어떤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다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이제 면접을 보게 되는지 그런 것도 미리 경험을 다 해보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자연스럽게 대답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포인트가 되겠고요. 심리 안정 코칭까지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뭐 경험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각 학교별로 약간 어떤 특징이 있었다, 이런 거 또 반영해가지고 서울권 외고 6군데, 그 다음에 경기권 외고 8군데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일단 전형은 지금 뭐 면접 전형이 12월 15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 전에 이미 이제 우리가 뭐 면접 대상자 자기소개서 작성 제출이 이렇게 12월 8일부터 10일까지 돼 있는데, 지금 준비는 여러분들이 11월에 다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원서 접수부터 면접 전형까지 굉장히 타이트하게 지금 진행이 되지만은 실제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그 이전의 상황이에요. 11월에 여러분들이 다 완성을 해놔야 된다. 예, 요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자기주도 학습 전형 절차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단계 성적, 면접, 예, 요거를 이제 1단계에서 이미 선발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그 자기소개서와 이제 면접을 얼마나 대비할 것인지 이게 중요하니까, 예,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지금 일단 최선을 다해 봐야죠. 그쵸? 예, 지나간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쵸? 예. 지나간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게, 예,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면접 점수 40점을 어떻게 우리가 극대화시킬 것인가, 예, 그런 거. 예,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죠. 예, 최종적인 어떤 그 전형 절차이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자기소개서 학교생활 기록부 내용을 바탕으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다. 결국에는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승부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무작정 쓰지 말라고 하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결국에 완성이 되는 거는 면접이에요. 예, 그쵸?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이제 지금 그 학교들마다 이제 문항이 공통된 문항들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게 되고, 상산고만 좀 차이가 나는데, 예, 자사고 중에서 이제 일반적인 어떤 그 외고 국제고의 경우에는 자, 이렇게 문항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게 돼 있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자기주도 학습 과정, 그 다음에 지원 동기 진로 계획. 자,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지금 그 자기주도 학습 과정이라는 거는 이제 과거에 내가 어떻게 혼자서 공부를 잘 했는가, 이런 걸 물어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이 질문 왜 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질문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지원 동기, 진로 계획, 이런 거. 다 학교 입장에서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예. 이 학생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 학생인지도 확인하고 싶은 거고, 왜 지원했는지도 확인하고 싶은 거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도 궁금한 거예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이제 평가 내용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얘기한다면은, 이 부분에서 사실 여기 활동 계획이 하나가 더 들어가요. 여기 써 있죠? 예, 여기 써 있는데, 요게 이제 약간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진로 계획은 이제 완벽한 미래, 졸업 후에 이제 미래를 얘기하는 거고, 활동 계획은 바로 여러분들 몇 달 후에 학교에 진학을 했을 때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학교들마다 이렇게 이제 나눠서 질문을 하고 있는데, 지금 활동 계획을 얘기할 때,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지원 동기, 활동 계획, 진로 계획, 이게 각각 뭘 물어보는 건지를 여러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분을 못 해가지고 이게 막 뭐 처음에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거나 면접을 준비를 할 때 요게 정확하게 이 학교에서 원하는 정보가 뭔지를 파악을 못 해가지고 좀 헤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이게 궁금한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죠. 예. 그렇죠? 예. 활동 계획 왜 물어볼까요? 예. 이거는 활동 계획은 외고를 다녀본 사람은 활동 계획 왜 물어보는지 알죠. 예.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그런 거 다 이걸 왜 물어보는지 이런 것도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실제로. 왜냐하면 학교에서 원하는 정보가 있거든요. 확인하고 싶은 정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걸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뭐 과거에 있었던 일 있잖아요. 그거 나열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거기서 학교에서 포인트, 진짜 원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키워드가 나와야 되는지 그런 것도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인성 왜 물어볼까요? 인성? 인성 왜 물어봐요? 네. 당연히 학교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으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의외로 점수 비중은 뭐 상대적으로는 낮지만은 확인합니다. 왜 확인하는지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컨설팅 진행할 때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그 설명 드릴 거예요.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요거 핵심 인성 요소. 예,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학교에서 원하는 게 있어요. 예, 그거에 맞춰서 작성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답변도 그렇게 하셔야 되고. 예. 포인트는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요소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얘기해야 되는 내용이 있고요. 지원 동기에서 얘기해야 되는 게 있고, 활동 계획에서 얘기해야 되는 게 있고, 진로 계획에서 얘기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포인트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대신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없는 내용을 지어서 얘기하면 안 돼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경험한 걸 가지고 얘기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뭐 이거는 경험한 게 아니지만은, 요거는 경험한 게 아니지만은, 나머지 이제 경험에 비추어서 이제 답변을 하셔야 되고, 이제 활동 계획과 진로 계획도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는지는 이제 뭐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고, 이제 자신의 어떤 실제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답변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자기의 솔직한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경기권 외고 마찬가지고요. 예.
똑같아요. 예. 면접 전형 요거 날짜 다른 거 요거 외에는 지금 뭐 기본적인 프로세스가 같기 때문에 예. 신경 안 써도 되고, 이게 이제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하다 보면은 날짜만 매년 바뀌고요. 기본 프로세스 자체는 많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뭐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년과 마찬가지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 날짜만 여러분들 매년 이제 다르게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 준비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 지나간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똑같아요. 자기주도학습 과정, 지금 진로 계획, 여기 활동 계획까지 포함해서. 예, 그쵸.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인성은 꼭 확인합니다. 예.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예. 자, 그래서 베스트 컨설턴트 선생님들께서 다 여러분들 합격 가능성을 극대화시켜서 최소한 자기소개서 면접으로 떨어지는 일은 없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예, 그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안 되는 건데 결과는 굉장히 좋았어요. 여태까지. 걱정하지 마시고 예, 같이 준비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예. 이게 지금 외대부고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 예, 이런 거. 각각의 이 문항에서 예, 듣고 싶은 답변이라는 게 있죠. 그렇다고 뭐 획일화된 답변을 얘기하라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자신의 컨텐츠에 맞춰서 참신한 답변을 하셔야죠. 그런데 확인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 예. 되게 순진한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예. 이런 거를 물어보면은 예. 왜 물어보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예. 물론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이분들이 물어본 이유가 있죠. 예. 이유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인성 영역까지. 예. 자, 그래서 이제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가장 최적화된 방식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자기소개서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좀 살펴봤는데 지금 뭐 긴장 많이 되시겠지만은 이것도 다 하나의 과정이에요. 다른 학생들도 다 겪어야 되는 과정이고 나중에 기억이 많이 남을 거예요, 이 과정이. 그래서 외고는 여러분들 그 마음을 먹었으면은 꼭 진학을 하세요. 꼭 합격을 하셔야 되고 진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얻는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실감을 하시고 확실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떤 외고에 진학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각자의 상황이 다를 거고 그렇긴 하지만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가장 최적화된 방식으로 맞춤형 컨설팅, 합격 가능성을 극대화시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 믿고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외고 입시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한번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 봤는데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 그 문의 주시고 같이 컨설팅 진행하면서 같이 한번 좀 이야기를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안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